아이, 사기치네? 잠시만요. <laughs> 아, 잠시만요. 아, 이거 하기 싫었는데. 아, 그래, 잘하네. 잘하네. 난 진만큼 이겨야겠어. 아니, 뭐야, 왜 안 다? 막판 이겨야겠어. 막판은 내가 이긴다. 아니.
오. 아, 왜 안 돼? 아이씨. 아이, 까비. <laughs> 잘하네. 야, 근데 저 EP 4프레임 되고 좀 상대 껄끄러워졌다. 잘하네. 아, 이것만큼은 진짜 꺼내기 싫었는데. <laughs> 진짜 이것만큼은 하기 싫었는데. 너가 날 이렇게 만든 거야. 난 잘못 없어. 너가 날 불타오르게 만들었어. 어! 아, 실수했다. 근데 내 텐션 버틸 수 있나?
Delay 주지 계속. 어? 못 빠져나가게 하려고. 어? 난 사기친다 그러면. 아니 왜 카라킹이 안 나가? 오케이. 버스라도 채우자. 아 왜 가필 삥났어 씨. 우! 잘했다 딜캐. 청로망으로 했네.
계속 delay로 침지. 나이스. 이겼다. 복수했다. 8층에서 10층 계속 퐁당퐁당 하는데? 퐁퐁이라고 봤어. 퐁당퐁당인데. 퐁당퐁당이라고 적으셨는데 뉴비분이 그 뭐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8층 10층이면 잘하는 거 아닌가? 그냥 계속 정진하시면 되죠 뭐. 계속 정진하시면 되지. 롤 기준으로 경험치 부스터 안 샀을 때 일반 게임 대충 2, 300판은 돌려야 300레벨 찍고 그 정도 했으면 100시간 넘음. 그렇게 해서 받는 티어가 브론즈 실버임. 그러니까 800, 1000시간은 하고 좌절해. 라고 하네요. <laughs> 근데 그러니까 길티로 따지면은 그 느낌이지. 이렇게 말하면 될걸? 여러분들이 게임 사고 얼마 안 됐잖아. 만약에 100시간, 200시간을 했어. 그러면은 거기에 있는 게 당연한 거야. 사실 10층, 8층 이 사이에 있는 게 당연한 거야. 사실 지금 월 중순이거든? 월 중순이어도 10층에 1000렙, 2000렙인 사람들 있을 텐데 귀찮아서 게임 안 하는 사람들, 그 사람들하고 같은 층인 거예요. 왔다 갔다 하면 그거 진짜 잘하는 거야. 존나 잘하는 거예요 그거면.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 가지고 너무 좌절할 필요는 없어요. 어떤 거를 목표로 하면 되냐면 좀 고점 플레이를 바라보고 그 플레이를 중점을 두고 해보세요. 층보다 플레이에 좀 더 중점을 두고 해봐. 어차피 이 병신 게임 1003개 찍으면 할 게 없어요. 그래서 그냥 내 플레이가 좀 방금은 좀 이런 부분 커버 쳤었네? 아 이거는 되게 좋았어. 이러면서 하나하나 쌓아나가다 보면 그러면 어느 순간 저처럼 막 캐릭터 막 여러 개 굴린 사람도 있을 거고, 한 캐릭터 막 만렙 찍은 사람 있을 거고, 뭐 저처럼 여러 캐릭터 다 합쳐서 16,000 레벨 찍은 사람도 있을 거고, 뭐 그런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 돼. 너무 좌절할 필요 없다 그 말이야.